가슴이 좀 작거든요. 여자도 안 같고.
장난 못 치려고.
아니, 잘 나가서 다른 여자도 그거 가슴 보든가 그러면. 이제 2년 동안의 그런 기간이었는데 부부관계가 한 번도 없었어요. 엄마가 아닌 느낌인 그런 기분도 정말 죽고 싶었어요, 그때.
잠시 후 그녀의 절박한 사연이 공개됩니다.
어깨에 이제 기대갖고 누운 적이 있는데 정말 팔을 그냥 이렇게 확 빼면서 등을 싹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라도 있어야 뭐 의지로 운동을 해서 키우던지 할 텐데 이건 아예 없는 거다 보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가 없더라고요. 죽고 싶었어요. 죽고 싶었어요. 애기만 없었다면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절망의 절벽 가슴녀 정혜선. 수술 전 정확한 검사 및 상담이 이뤄지고 혜선의 신체 조건을 고려해 가장 적합한 보형물 결정.
체형에 따라서 실은 가장 알맞는 컵이 어느 정도는 정해집니다. 근데 정혜선님 같은 경우는 B컵 정도만 되더라도 상당히 풍만한 가슴, 만족할 만한 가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렛미인 닥터스의 제안에 따라 얼굴형에 대한 정밀 진단이 이뤄지고 여성스러운 얼굴 라인을 위한 수술 계획 수립.
환자분의 가슴 상태가 수술 전에 예상했던 것보다는 괜찮아서 한 사이즈 조금 더 크게 들어갔는데 물론 조금 더 풍만하고 그렇지만 뭐 자연스러움을 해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괜찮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지금 만나볼 렛미인은 정혜선 씨인데요. 이분은 가슴에 볼륨이 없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던 분이셨죠.
그런 것 때문에 남편한테 많이 사랑을 못 받았었던 그런 굉장히 모두들 공감했던 마음 아팠던 사연이 있었죠.
저만 공감을 못했던 사연이군요.
아, 예.
<laughs> 근데 얼마나 여성스럽게 변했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그럼 함께 불러볼까요?
네.
네.
정혜선 씨!
완벽한 절벽 가슴. 여성스러운 매력을 찾아볼 수 없었던 그녀의 몸과 얼굴. 과연 그녀는 어떤 모습으로 변신했을까?
정혜선 씨! 정혜선 씨!
뭐야?
안녕하세요. 섹시함으로 완전 무장한 정혜선입니다.
우와.
정말 목소리에 이 자신감이 팍팍 느껴지네요.
아, 지금 제가 <laughs> 제 모습을 못 봐서 좀 설레긴 하는데 되게 지금 자신감 있어져갖고 새로 태어난 것 같아요. 아, 그래갖고 너무 기대돼요. <laughs>
아니, 본인만 흐뭇해하지 마시고요.
와.
아, 네?
저희도 빨리 그 흐뭇함을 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죠.
네.
예.
나와주세요, 정혜선 씨.
나와주세요.
어머, 어머, 완전 글래머.
가슴 위로 올라왔어, 살이.
저 가슴, 완전 딴 사람이야. 딴 사람. 이쁘다, 저거.
오, 완전, 완전 glamorous, 완전 변신됐다.
이쁘지?
가슴밖에 안 보여. 가슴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어머, 정혜선 씨가 맞아요?
네.
완전 이거는 지금은 굉장히 화려하고 외국 사람 같기도 하고 그래요.
완전, 완전 다른 사람이죠, 이게.
정말.
어머, 옆모습 한 번만 이렇게 살짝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래, 옆모습.
어머, 세상에. 어머, 웬일이야.
어머, 너무 섹시하다, 진짜.
이야, 옆모습 장난 아니다. 가슴이 볼륨이 생기니까 어떤 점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너무 자신감이 생겨가지고요. 일단 당당해진 게 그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나도 한번 이렇게 너무 만져보고 싶다고 하고 싶은데, 그치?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도 이렇게 한번 눌러보고 싶은데 참는 거예요.
괜찮은데 말.
아, 잠깐만, 나 옷 좀 봐줘야겠어.
아, 어떡해.
정말이야.
이야.
코도 달라졌고.
아, 누구예요? 선생님? <laughs> 모르는 사람인데.
아니, 옛날 모습이랑 지금 모습이랑 비교해보니까 어떠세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저.
이 흉부 뼈하고 가슴이 거의 일자로 이렇게 이런 경우인데 지금 옆에 보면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너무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다른 부분도, 네, 얼굴도 조금 많이 손봐줘.
근데 지금 얼굴도 지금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지방흡입도 조금 하고, 여기 허벅지랑 여기 허리랑.
어디요?
개미허리가 됐어.
가슴이 없고 배는 이렇게 나와
어머.
그랬지, 그랬지.
있었잖아요.
아니, 이게 아무것도 안 잡히네.
그런데
심각한 가슴 컴플렉스로 외로움과 고통 속에 살았던 그녀. 힘든 순간들을 이겨내고 아름다운 여성으로 다시 태어난 혜선. 앞으로 더 멋지고 아름다운 엄마, 아내의 모습을 지켜나가길 응원해봅니다.
한번 쭉 행진을 좀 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그 마사지 안 해도 돼요. 안 아파요. 이게 다 옅어져요. 이렇게 안 아파요.
별로 안 아파요.
이거는 얼마 안 걸렸어요.
별로 안 아파요.
한 2시간?
아프긴 한.
그리고 아픈 것도 한 3, 4일만 되게 아픈 게 아니라.
As the sun goes down and the times roll on.